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딸 하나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이 년간 사귀던 남편하고는 자랑은 아니지만 속도 위반으로 임신 삼 개월 차에 식을 올렸어요. 다행히 예전부터 남편도 저희 집에 저도 남편 집에 이미 인사를 드리고 결혼 이야기도 조금씩 오가던 중이라서 양가에서 특별히 반대 같은 건 없었네요. 다만 서둘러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다 보니 집이라던가 직장 문제라던가 그런 걸 완전히 정리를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친정에서, 남편은 시댁에서 떨어져 지내다가 지난 가을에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에 들어오게 되었지요. 시댁은 어머님과 시누 그리고 남편까지 세 식구예요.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던 아버님은 남편과 제가 사귀기 시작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사고로 돌아가셨거든요. 이후로 시누와 남편이 회사 생활하면서 어머님 생활비를 대드리는 중이었고, 저희 결혼할 때도 시댁의 재산이랄 게 솔직히 딱히 없어서 처음부터 기대치도 없었네요. 솔직히 집안 환경만 두고 보자면 소위 요즘 젊은 여자들, 그러니까 제 또래들이 시집가길 선호하는 집안은 아니잖아요. 그래도 제가 남편과 결혼을 결심한 건 임신을 해서도 있지만 어머님이 워낙 좋은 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어머님은 제가 처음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부터 웃으면서 반겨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어요. 일례로 저더러 당신을 친정엄마라 생각하라셨고 저더러 부인이고 엄마이기 전에 여자라는 걸 잊지 말라면서 예쁘게 꾸미고 살라고 하셨지요. 그래서 그때만 해도 저는 저희 어머님이 어디 드라마에나 나올 법한 쿨하고 멋진 분이라고 생각했고 어머님 말씀대로 모녀 사이처럼 지낼 수 있을 거라 믿었네요. 하지만 남편이랑 같이 살기 시작한 이후로는 어머님과 가깝게 지내는 게 저에게 꼭 좋은 일만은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일단 어머님이 저희 집에 너무 자주 오셨거든요. 제가 보고 싶고 저를 챙겨주고 싶어서 오셨다면서요. 하지만 허심탄회하게 말해서 솔직히 아무 때나 불쑥불쑥 찾아오시니 그때마다 참으로 불편했답니다. 그래서 언젠가 한 번은 미리 연락을 주시고 오시면 안 되냐고 넌지시 여쭤봤는데 대뜸 왜 그러냐며 저더러 당신 오는 게 싫으냐고 직접적으로 물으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는 서운하다며 마른 눈물을 쥐어짜내시는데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르는 것 같아요. 정말이지 어머님 삐진 거 풀어드리느라 얼마나 진땀을 뺐는지 모릅니다. 어머님은 저희 집에 오시면 냉장고 정리부터 시작해서 집 청소에 빨래까지 온 살림을 해주고 싶어 하셨어요. 그리고 어머님이 그렇게 이리저리 돌아다니시면 며느리인 제가 마음 편히 앉아있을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님께 그냥 계시라고 해도 어머님은 집안이 깨끗해야 한다면서 냉장고 위 먼지까지 털어대셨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가시방석에 앉아있느니 차라리 움직이자 싶어서 제가 거들겠다고 한 번 더 여쭤볼 수밖에 없었는데 그럼 어머님은 못 이긴 척 그때부터 저에게 이런저런 심부름을 시키곤 하셨지요. 그리고 그날도 대략 오후 네 시쯤이었을 거예요. 현관벨이 울려서 나가보니 그날도 어머님이 저희 부부 저녁 챙겨주고 가신다며 연락도 없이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 식사는 결국 어머니와 제가 같이 차렸습니다. 어머님이 저더러 무 썰어라, 파다듬어라 이런저런 심부름을 계속해서 시키셨거든요. 뿐만 아니라 조리 과정에 있어서도 간장 달라 소금 달라. 결국 티나는 일은 어머님이 하셨지만 티 안 나는 잔심부름은 죄다 제가 하고, 그러면서도 어머님께 고생하셨다고 식사 챙겨주셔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었지요. 솔직히 어머님만 안 오셨으면 그냥 뭐 간단히 시켜먹고 남편이랑 편하게 쉬었을 텐데 말이에요. 하지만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시간이 늦어지는데도 어머님은 거실에서 티비만 보고 계셨지 도통 집에 가실 생각을 안 하시는 눈치였어요. 참고로 어머님 댁은 저희 집에서 차로 사십 분 정도 걸렸고 어머님은 직접 운전해서 오신 상황이었으니 교통편은 아무 문제가 아니었네요. 결국 제가 먼저 이제 슬슬 가셔야 하지 않겠냐고 더 늦어지면 어두워서 운전하기 힘드실 것 같다고 조심스레 애둘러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당신이 너무 피곤해서 그렇다며 오늘은 그냥 주무시고 가신다대요. 그리고 새벽 한 시쯤이었습니다. 한참을 뒤척이다 힘들게 잠에 들었는데 그나마도 얼마 못 가 목이 말라 잠에서 깨게 되었지요. 그런데 방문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대요. 겁이 나서 남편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그러자 잠에서 깬 남편이 투덜거리면서 밖으로 나가보더라고요. 그리고 이내 남편의 신경질적인 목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저도 깜짝 놀라서 무슨 일인가 싶어 밖으로 나갔더니 세상에 어머님이 김치를 담그고 계신 게 아니겠어요. 비록 다섯 포기밖에 안 되긴 했지만요. 아무튼 남편이 어이가 없다는 표정으로 어머님께 이 시간에 도대체 뭐 하시는 거냐 묻대요. 그런데 어머님이 하시는 대답이 정말 황당했어요. 지난번에 냉장고를 보니 김치가 하나도 없더라며 저더러 살림을 하는 거냐 마는 거냐 호통을 치셨거든요. 그런데 저 그때 만삭이었어요. 그리고 저도 남편도 김치 없으면 밥을 못 먹는 사람들도 아니었고요. 하지만 제가 이런 변명을 하기도 전에 어머님께선 아무튼 잘 됐다며 저더러 기왕 일어났으니 당신 옆에서 김장을 좀 도우라대요. 황당해서 남편을 쳐다봤더니 남편도 어이가 없었는지 어머님을 잠깐 멍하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어머님께 이내 만삭인 며느리한테 이 시간에 뭘 시키냐고 어머니도 그냥 그만하시고 들어가서 잠이나 주무시라 한마디 하대요.
저한테도 방에 들어가 마저 자라 했고요. 그리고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어머님이 저에게 안 좋은 감정을 갖고 계셨나 싶습니다. 그런데 저도 할 말이 있는 게 저희 어머님 성격이 좀 유별나세요. 일단 상대방의 뜻과는 상관없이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경향이 있지요. 당신은 악의가 없었다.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거다 뭐 그렇게 말씀은 하시는데요. 솔직히 제 입장에선 부담스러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도 번번이 어머님 눈치 보느라 싫다 좋다 소리 한번 제대로 한 적이 없었는데 그 김장 사건으로 제가 완전히 어머님 눈밖에 나게 된 거지요. 그러다 얼마 전 어머님이 제 뒤통수를 진짜 세게 때리셨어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해야 할까 싶은데 발단은 올해 초 아버님 제사였습니다. 결혼식을 앞두고 앞으로 챙겨야 할 경조사들을 확인하면서 남편에게 제사는 어떻게 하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때 남편이 하는 말이 원래는 있었는데 어머님이 없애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올해 초 어머님이 연초니까 가족끼리 식사라도 해야 하지 않겠냐는 이유로 신우까지 데리고 저희 집을 찾아오셨어요. 그리고는 다 모인 자리에서 아버님 제사 이야기를 꺼내시대요. 근데 그게 이제 앞으로 제사를 해야겠다, 뭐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대뜸 자식들이라는 게 지혜비 제사 지낼 생각이나 있긴 한 거냐며 한마디로 시작부터 언성을 높이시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특히 저더러 며느리가 돼서는 그런 것도 하나 제대로 챙길 생각을 안 하냐고 타박을 하셨어요. 그러자 남편도 왜 며느리한테 성질이냐면서 어머님한테 지지 않고 할 말을 다 하대요. 정말이지 난장판도 그런 난장판이 따로 없었습니다. 결국 식사는 고사하고 어머님이 신우랑 그대로 다시 집으로 돌아가셨어요. 이후로 저는 저대로 눈치가 보여서 전화도 가끔 드리면서 말 조심하고 그랬고요. 그런데 지난달 초에 어머님하고 통화를 하는데 다음 주에 서울 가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보통 저희 집에 오실 땐 너네 집 간다 하지 서울 간다고 안 하시기에 서울 어디 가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강남 어디 고급주택에서 일하는 사람을 구하더라며 거기 상주도우미로 가기로 하셨다대요. 직업에 귀천은 없다지만 그래도 남의 집 일을 해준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어머님이 안쓰럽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이미 드리는 생활비에서 돈을 더 챙겨드릴 상황도 못 되었고 제가 별다른 해결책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닌데 하시라 마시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어머님께서 생각 많이 하시고 결정하셨을 테니 응원한다고 건강 잘 챙기시라고 했네요. 어머님도 알겠다면서 남편에게는 비밀로 해달라 하셨고요.
그런데 그 통화를 하고 한 일주일이나 지났을까. 하루는 퇴근한 남편이 씩씩거리면서 저에게 어머님이 왜 서울에 가신 건지 아냐고 따지고 들대요. 어머님이 비밀로 해달라고 하셨으니까 저는 저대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잘 모르겠다고 시치미를 뗐고요. 그런데 남편이 눈을 정말 희번덕거리면서 어머님께 다 들었답니다. 그리고는 저더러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는 거예요. 시어머니가 남의 집 식모살이 하러 가는데 어떻게 그걸 안 말릴 수가 있냐고요. 알고 보니까 어머님은 남의 집에 가신 일도 없으셨어요. 그냥 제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서 저를 한번 떠보신 거라대요. 그러면서 어머님은 제가 가지 마시라고 잡을 줄 알았는데 그러질 않아서 크게 실망하셨다나요. 뿐만 아니라 남편한테 당신처럼 살림 다 해주고 며느리 모시고 사는 시애미가 어딨냐면서 그런데도 저는 고마운 줄을 모른다고 이제 보니 인성이 덜 된 것 같다고 정말 별의별 소리를 다 하셨더군요. 듣고 있자니 어찌나 억울하던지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님이 한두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결정 다 내리고 진지하게 말씀하시는데 그걸 내가 무슨 수로 무슨 권리로 이래라 저래라 하겠냐고 따졌어요. 게다가 어머님이 먼저 당신한테 비밀로 해달라고 한 거고 집안일도 내가 언제 해달라고 했냐. 나야말로 어머님이 이래저래 내 살림 들쑤시고 다니면서 나는 나대로 고생시키고 그러면서도 생색내시는 거 불편해 죽겠다고 그간 마음속에 맺힌 말을 마구 쏟아냈지요. 그랬더니 남편도 아차 싶었는지 아니면 뭔가 깨닫기라도 한 건지 어머님이 전화에다 대고 제 욕을 하도 하시니까 자기도 짜증이 나서 순간 욱했다며 미안하다고 한 번만 그냥 넘어가 달라대요. 하지만 어머님의 본색을 알고 나니 마음이 도통 풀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친정어머니께 전화를 했어요. 행여 친정어머니가 걱정하실까봐 미주알고주알 말은 안 하고 그냥 어머님이 요새 말을 좀 섭섭하게 하신다며 운을 띄웠지요. 그런데 친정어머니가 기다렸다는 듯이 크게 화를 내시는 거예요. 보통은 오히려 먼저 저더러 그래도 시어머니가 어른이니 이해하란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이신데 말이에요. 그리고 곧이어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언젠가 어머님이 저희 친정어머니께 전화를 하셨던 모양이에요. 제가 알기론 두 분이 평소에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가 아니거든요. 그러니 저희 친정어머니가 꽤 놀라고 당황하셨다고요. 아무튼 어머님께선 그동안 잘 지내셨냐며 운을 띄우시더니 이내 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더랍니다. 집안도 맨날 어지럽혀져 있고 음식 솜씨도 없는 것 같다. 남편 양말 구멍난 것도 모르더라. 한마디로 전부 다 제가 못났다는 얘기였는데 처음엔 저희 친정어머니는 제가 정말 무슨 큰 실수라도 했나 싶어서 가만히 듣고만 계셨답니다. 그런데 들으면 들을수록 황당하고 어이가 없다 못해 웃기더래요. 그래서 어머님한테 살림이고 뭐고 둘이서 알아서 하는 거라고, 그리고 요즘 애들이 누가 집에 와서 냉장고까지 들춰보는 걸 좋아하냐고, 그냥 놔두면 서로 알아서 해결하고 산다고 그러셨대요.
그리고 김서방처럼 우리 딸도 시집가기 전에 열심히 회사 다니면서 일만 하던 앤데 하루아침에 살림 잘하고 음식 잘하고가 되겠냐고 좀 기다려주시라 하셨다고요. 그러자 어머님도 더는 뭐라 하실 말씀이 없으셨는지 저희 친정어머니더러 며느리가 누굴 닮았나 했더니 사부인을 쏙 빼닮은 모양이라고 하시면서 전화를 끊으시더랍니다. 친정어머니 말씀이 당신 딴에는 할 말은 그래도 다 했다 싶었는데 그래도 전화를 끊고 나니까 더 세게 나가지 않은 것도 후회가 되고 한편으론 얼마나 사돈알기를 우습게 알면 그런 전화를 했나 싶어서 심란하시더래요. 그래서 결국 사위인 저희 남편을 불러 어머님이 하신 이야기를 조목조목 다 전하셨고 두 번 다시 그런 연락이 오는 일은 없도록 하라고 경고장을 날리셨답니다. 남편은 쩔쩔매매 죄송하다고 제발 부탁이니 저한테는 비밀로 해달라고 했다고요. 그리고는 친정어머니가 그때 남편이 보낸 문자라며 보여주셨는데 그 시기가 저 아기 낳고 산후조리원 갔다가 집에 왔던 때였어요. 정말이지 어이가 없어서 애 낳고 한 달도 안 된 며느리 집에 청소며 빨래며 도와주러 온다고 세상에서 무슨 제일 자상한 시어머니 행세를 하시더니 뒤에선 그런 식으로 제 흉을 보고 다니신 거잖아요. 그것도 상대가 누군지 생각도 안 하고 말이에요. 막말로 저희 친정어머니한테도 제 흉을 보실 정도였으면 이모님부터 시작해서 당신 지인들한텐 저를 얼마나 씹어댔을지 제가 남편한테 친정어머니한테 다 들었다며 그간의 일도 따지고 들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어머님이 원래 말이 많고 그래서 여기저기 잡음도 많은데 자기가 깜빡했다면서 그냥 무조건 미안하다대요. 솔직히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면 저한테 대놓고 말씀을 하시던가. 그랬으면 오히려 제가 더 죄송하고 고칠 게 있으면 고쳐보려 노력하고 했을 텐데 말이지요. 그런데 앞에선 다 이해하시는 척 아무렇지 않은 척 하셔놓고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대요. 그렇게 해서 막말로 어머님 아들이 저랑 이혼이라도 하게 되면 그땐 어떻게 하실 생각이셨을까요? 아무튼 그날 이후로 지금까지 한 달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한 번도 연락을 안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엊그제 언제까지 이렇게 지낼 수도 없지 않나 싶어서 모른 척하고 전화를 드렸는데 어머님도 이젠 뭐 막말로 들킬 거 다 들켰다 싶으셨는지 저더러 형식적으로 전화하는 거면 하지 말라며 짜증을 내시대요. 그 말을 듣는데 저도 순간 욱했습니다. 솔직히 어머님도 아무렇지 않은 척 하시면 그냥 없었던 일처럼 지나가려고 했거든요. 까놓고 제가 어머님하고 친정어머니 모셔놓고 삼자대면이라도 하겠어요? 아니면 제가 뭐 맞냐 틀리냐 따지고 들기를 했겠어요. 그런데 어머님은 미안한 기색도 없으시지. 어떻게 상황을 나아지게 하려는 시도도 없으시지. 한마디로 희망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형식적으로 드린 건 아닌데 그렇게 받아들이셨다니 저도 뭐 더 할 말 없다고요. 그리고 남편에게도 어머님한테 당분간 내가 먼저 연락드리고 할 일은 없을 것 같으니 당신은 당신대로 알아서 행동하라 했어요.
솔직히 앞뒤 다른 시어머니가 어디서 또 어떻게 말을 꾸며내실지 모르기 때문에 상황이 어떻게 되건 간에 계속해서 거리를 두고 살 작정이에요. 그게 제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거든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